내일의 주인공은 바로 너이주.
된 것 같네요. 그리고 세 번째 사례들 이제 조금 빨리 볼게요. 왜냐면 제가 이 너무 영상이 길면 유튜브를 안 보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<laughs> 빨리 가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학생 같은 경우에는 어, 국어랑 영어는 잘 못하는데 수학이랑 과학은 잘하는 이렇게 전형적인 좀 그 이 이과형 좀 약간 남학생이었어요. 그래서 내신이 이 점 팔, 이 점 구, 이 점 삼인데 수학, 물리랑 화학 같은 경우에는 전교권인데 어, 국어, 영어는 사실 삼이랑 사라고 적어놨는데 오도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일본어도 어, 한 번은 사였는데 한 번은 육이었었어요. 근데 이 친구는 수능 국어가 진짜 안 나왔어요. 근데 국어를 안 보고 갈 수 있는 그 상위권 대학교는 없기 때문에 어 그래서 근데 이 친구도 일단은 내신 등급이 표면적으로 봤었을 때 같은 경우에는 이 점 팔, 이 점 구, 이 점 삼이다 보니까 이 점 한 한 중후반대가 나왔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대학 같은 경우에는 최소 중대 이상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여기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어 정말 이 학년 내내 자기 그냥 수능하면 안 되냐 이제 이런 얘기를 했는데 끝까지 말려가지고서 요 다양한 좀 그 이 수학이랑 이 과학이 학생부에서 되게 어필이 잘 돼 있고 수학 과학 성적이 좋아서 대학을 잘 간 사례들을 설명을 해주면서 이렇게 말려가지고서 그 친구가 삼 학년 때, 삼 학년 때가 진짜 다 던진다고 막 그런 얘기를 했던 친구거든요. 삼 학년 때 어떻게든 열심히 시켜가지고서 삼 학년 때 얘가 언매, 그러니까 문법만 잘했었거든요, 국어를. 그래서 언매를 이를 받고, 그러니까 수학은, 수학은 느- 그냥 쭉 계속 정규권이었어요. 그리고 영어 사 등급 받고, 요, 그리고 제가 이 친구한테 좀 약간 주문했던 거는 이 학교가 과학 이 과목이 이제 그 화투, 뭐 지투, 뭐 이런 과목들, 화투, 불투, 지투가 A 성취도가 막 십 퍼센트 언저리 이렇게 나왔는데 그게 되게 어렵게 내던 학교였어요. 근데 이거 백 점 받아와라라고 했는데 이 미션을 잘 수행해서 백 점을 받아왔어요. 그래서 이 친구는 그냥 그 논술 네 장 썼고, 그러니까 중대 탐구형 디지스트 이렇게 썼는데, 그러니까 중대랑 디지스트 붙었는데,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디지스트를 좀 추천을 해서 갔는데, 그러니까 거기 자기 왜 유배 보냈냐고 뭐 아직도 컴플레인을 하는데, 저는 <laughs> 이 친구, 그러니까 탐구 역량이 되게 있는 친구라 가지고서 어 나중에 그 그러니까 연구원 쪽도 생각을 해서 되게 어 미래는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이게 여기 이 친구를 통해서 하고 싶은 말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발전 가능성이라는 거를 봐요. 그래서 내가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성적이 아쉬웠다라고 하더라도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성적을 얼마나 올려냈느냐에 따라 가지고서 이 친구는 결국 자기의 부족한 점을 극복해 가지고서 가능성을 보여줬구나라고 어, 판단을 해요.
그렇기 때문에 그 일 학년 때 자기 성적이 좀 약간 아쉬웠다라고 하더라도 이 학년 때 자기 진로 관련 과목 플러스 전체 과목들의 성적이 높다라고 하면은 이 무기를 통해서 어, 길이 열릴 수 있기 때문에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성적이 좀 다소 아쉬웠다라고 하더라도 이 학년 때 성적도 올리고 그리고 이 학년 때는 일 학년 때 이제 학생부 관리 한번 해봤잖아요. 이 학생부 관리 역량을 탐구할라는 단어를 쓸 수 있을 정도의 이제 깊이 있는 내용들, 실험하고 조사하고 가설도 검증하고 어려운 내용도 내 언어로 바꾸는 이렇게 학생부 전체를 관리하는 이런 무기를 갖춰가지고서 어, 나에게 알맞은 그런 전형들을 찾아나간다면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네 번째 학생 같은 경우에는 어, 내신이 이제 오 점 사였어요. 네, 내신을 제가 이 친구도 내신 조금 끝까지 챙겨서, 그러니까 우리 약술형 논술에서 이제 내신 보는 학교들도 요 내신이 이게 육 등급이나 칠 등급이 있으면 좀 약간 쉽지 않기 때문에 어, 끝까지 사, 오 등급 라인을 유지하자 라고 했는데 예, 그래서 이 친구는 근데 이제 모의고사를 보면은 이제 그 그러니까 고삼 그 유월 구월 모의고사가 그러니까 막 한경대나 이제 건국대 글로컬 뭐 고대 세종 단국대 천안 라인, 그래서 요 이 이 분캠 라인이랑 이제 그 경기권 좀 약간 끝자락에 있는 그런 이제 대학이 이제 나오던 상황이었어요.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근데 약간 눈은 좀 약간 높아서 그러니까 인서울 외에는 좀 갈 생각이 없다라고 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, 이 친구는 이제 내신이 좀 안 들어가는 그 논술 쪽으로 해보겠다라고 하면서 고삼 때 내신을 좀 약간 버리려고 했고, 고이 때도 계속 그런 시도를 했는데, 근데, 그러니까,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그런 논술 전형으로 가기는 이제 했지만, 어, 이렇게 보셔야 돼요. 이 수능에서도 그러니까 탐구를 한 과목만 보는 그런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그 학교 라인보다 훨씬 더 점수가 높아야 되고 논술에서도 수능 최저가 없으면은 진짜 진검승부가 돼버리거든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내신이라는 요소에서 내가 어필할 게 없으면은 진짜 진검승부하는 얘들끼리 좀 약간 붙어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무기는, 그러니까 내신은 제가 그냥 뭐 계속 강조를 하는 게 그냥 약간 내신 앵무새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 내신이라는 무기가 없었을 때 불리해지는 점이 워낙 많기 때문에 내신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학습 동기적인 측면에서도 그렇지만 입시적으로도 좀 끝까지 챙겨라 라고 좀 권유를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논술도 내신 반영 대학들이 많아요. 이제 반영 안 하는 대학들도 갈수록 늘고 있는 추세긴 하지만요. 상위권 대학은 한 삼 등급, 중하위권 대학교도 사, 사에서 오 등급 정도는 받아야지 논술에서 손해가 없어요.
그리고 그러니까 여기 이 두 명이 사실 제가 좀 제일 그 이상적인 사례라고 생각을 하는데 내신 공부를 통해 가지고서 학업 역량을 확 기르는 거예요. 그래서 내신 공부할 때도 그냥 과학 공부할 때도 그냥 뭐 마더텅이랑 수능 특강 이 개년치 확실하게 다 풀어내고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에도 이, 이 친구들은 좀 약간 다 종합반에 있긴 했어요. 그래서 자기 학교보다 좀 그러니까 공부 더 잘하는 애들이 있는 그런 막 수학반에서 치열하게 그 요 모의고사 기출 문제들, 그러니까 수능 기출 문제들도 풀고, 그러니까 최고 난이도라고 하는 그런 문제들까지 그냥 내신 기간에 그냥 치열하게 풀어내면서 그 시험 한 달 어, 전 외에는 그러니까 모의고사 공부, 국어, 영어 그리고 수학 어려운 문제까지도 이렇게 꾸준히 좀 약간 풀었던 친구들인데 그래서 첫 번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, 내신이 결, 그러니까 이 학년 때 이, 삼 학년 때 이 여가지고서 그리고 네, 그러니까 학생부 같은 경우에는 자율 관리가 돼서 열심히는 챙겼지만 또 엄청 깊이 있지는 않던 상황이에요. 그래서 학생부를 좀 약간 비교 우위로 뭐 대학을 높일 수 있던 상황까지는 아니었던 거죠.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평상시에 그러니까, 그러니까 수학 공부를 정말로 좋아했고 그리고 수학은 이 내신 공부 때 정말 열심히 했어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강남권 학생인데 강남에서 좀 막 엄청 공부를 잘하는 학교는 아니었는데 어, 그 지역에 있는 그런 기출은 다 풀고 갔어요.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수학이랑 수학은 압도적 일 등이었는데 과학이 조금 약간 아쉬웠죠. 과학은 그러니까 물리랑 화학은 이 등급이 나오긴 했는데 뭐 삼 등급도 있고 해서. 근데 이 친구는 일단 구월 모의고사 보러 갈 때 저랑 이제 약속을 했는데 구월 모의고사에서 그러니까 서울대가 뜨면은 그러니까 중대 밑에는 수시를 한 장도 쓰지 말자라고 했는데 얘가 구월 모의고사를 봤는데 서울대가 떴어요. 그래서 일단은 그러니까 이 구월 모의고사 기준으로 봤었을 때 그 서울대 정도 갈 만한 성적이 나오면은 그래도 조금 약간 이게, 이게 이 경희대 라인 밑에까지는 잘 안 떨어지긴 하더라고요. 제 경험상. 그러니까 근데 떨어지긴 떨어지는데요. 근데 얘가 이제 그, 요 내신으로 봤, 그러니까 그 내신으로 봤을 때 같은 경우에는 한, 딱 그냥 한, 한 경희대 그리고 중대 윗 라인도 충분히 도전할 정도? 네, 이 정도였는데 그래서 얘는 평상시 이제 열심히 했던 학업 역량을 바탕으로 정시는 이제 고려대 좀 약간 중하위 정도 학과가 나왔어요. 근데 수학을 끝까지 열심히 했던 걸 기반으로 이렇게 논술을 합격을 했죠. 그래서 내신 기반으로 치열하게 실력을 쌓은 다음에 평상시 정리 역량을 가지고서 이렇게 잘 갔던 좀 약간 이상적인 케이스예요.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친구는 그 내신 기간 한 달 전 제외하고 수능 공부를 진짜 치열하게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했어요.
그리고 두 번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도 그냥 일반고 여학생인데 그냥 서울대만 한 일곱, 여덟 명? 그리고 의학계열 다 합쳐서, 그러니까 의대가 지금 좀 아까 찾아보니까 의대가 매년 한 네다섯 명 정도? 나머지는 그냥 그 약대 좀 위주로 해가지고서 한 열한 명, 열두 명 정도 나오더라고요. 근데 내신은 최종 한 이 점 일 정도 나왔고 약대 이상 가고 싶다라고 하는데 내신 이 점 일에 좀 약간 약대가 좀 쉽지는 않죠, 일반고에서. 근데 얘는 그 수학도 수학을 현행으로 했어요. 선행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. 그래서 <laughs> 어, 그 수투를 여름방학 때 처음 시작했어요. 고이 여름방학 때. 근데 얘는 어 제가 이때까지 만난 학생들 중에서 제일 열심히 하긴 했어요. 정말 치열하게 했고, 근데 이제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과목별 좀 편차가 좀 컸어요. 그래서 이 과목별 월별 편차가 좀 약간 커서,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래서 이 친구도, 그러니까 이 정시를 생각한다라고 하는 친구는 이렇게 자기 이렇게 고점들을 조합하거든요. 그러니까 수학 제일 잘 봤던 때, 영어 제일 잘 봤던 때, 국어 제일 잘 봤던 때 이렇게 조합해서 서성한 라인이 나왔고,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한, 한, 한 이렇게 한, 한 그 동국대나 요보다 조금 낮은 라인 요렇게 나왔던 친구예요. 근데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. 근데 이 친구는 그냥 뭐 그냥 중간고사 끝나고도 그냥 하루 이틀 그냥 자기 나름 그냥 휴식 취하고 나머지는 그냥 다 열심히 달렸어요. 그래서 그 눈이 높았죠. 그 약대 이상 무조건 가겠다라고 해서 그 요 수시 쓸 때 같은 경우에도 서울대랑 고려대 학종으로 쓰고, 그러니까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약대 논술을 썼는데 어, 사- 아쉽게도 수시를 현역 때는 좀 아쉬웠어요. 근데 올해 이제 수능 봐가지고서 어, 재수해가지고서 그러니까 의대가 이제 안정권들이 좀 이제 나왔던 상황이고요. 그러니까 이 친구를 통해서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거는, 그러니까 좀 공부를 늦게 시작한 거죠. 그러니까 늦- 늦게 시작을 했는데 어, 목표가 높았던 상황이죠. 근데 이 친구도 그러니까 내신을 기반으로 해가지고서 이렇게 동력을 얻어서 끝까지 어, 실력을 좀 약간 올렸고 평상시에도 성실하게 했기 때문에, 그러니까 그러한 기반을 바탕으로 자기가 다시 한번 한다라고 하더라도 잘할 수 있다는 믿음. 그러니까 이 선택에 대한 그러니까 확신까지는 아니지만 어, 이런 거를 갖고서 결국은 좋은 결과를 얻어냈죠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자꾸 이렇게 수시 얘기만 하는데, 그러니까 정시로 이렇게 성공을 못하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 평상시에 정말 정시 공부 열심히 하고 이미 기본 역량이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정시가 유리한 케이스들도 있고, 이런 친구들은 어 제가 그 상담을 할 때 그냥 과감하게 그냥 정시하라고 하거든요. 근데 첫 번째 친구는 그러니까 광역단위 자사고인데 그냥 전국에서 가장 잘하는 광역단위 자사고 학생 중에 한 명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 친구는 좀 학교가 자기에게 주는 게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자퇴를 하고 일 년 동안 이제 공부를 안 했어요. 그래서 요 그냥 한번 고삼 삼모 모의고사 한번 풀어봤는데 한 칠십 점 초반대 나오더라고요, 국어는.
아, 수학이요, 수학. 그래서 수학이 되게 불안 요소였고요. 근데 국어도 불안했어요, 심지어. 근데 영어만 백 점이 나왔던 상황이고, 거기다가 막 목표가 있던 것도 아니었고, 막뭐 계획표를 세운다든지 오답을 하단다든지 이런 습관도 좀 약간 잘 안 잡혀 있었는데, 이 친구는 어 그냥 중학교 때 워낙 공부를 많이 해놨어요. 어, 그런데다가 그냥 좀 머리가 좀 약간 좋았던 친구고, <laughs> 그래서 학습 습관만 좀 약간 잘 잡아주면 되는 상황이어서, 어, 계획표 이렇게 체계적으로 짜가지고서, 이렇게 오답도 체계적으로 해가지고서, 거기다가 이제 이 삶의 목표로 삼기에 되게 좋은 게 대학과 목표들, 그리고 그 학과 나온 사람들이 좀 약간 어떻게 잘 되고 있나, 이런 걸로 좀 동기를 얻어가지고서 결국은 좀 대학을 잘 간 케이스가 있고요. 그 다음 친구 같은 경우에도 그러니까 이런 건데, 그러니까 우리 학교에서 좀 정시로 대학을 가는 좀 현역으로 가는 비율을 좀 약간 한 번쯤 보면서 객관화를 하시기를 좀 약간 바래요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, 뭐 고등학교 이름도 말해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냥 중동고 친구였는데 학교 분위기 당연히 좋죠. 그러니까 학생부도 관리 다 가능하고요. 내신 같은 경우에는 어, 최종 삼 점 오 정도가 나왔는데 이 친구는 좀 약간 특징이 뭐였냐면은 어 진짜 그 뭐 시대인재 북스랑 저기 <laughs> 아, 그냥 유명하다라고 하는 그 인강 선생님 교재는 정말 다 있었어요. 책을 그냥 이만큼 쌓아놓고 하던 친구였었는데 근데 이 친구도 결국은 이제 그 뒤에 정신을 차려가지고서 열심히 정말 열심히 했어요. 얘도. 그래서 일주일에 국어, 영어, 수학, 탐구 전체 다 보는 이제 풀모의고사 이거 막 두 번씩 보고, 그러니까 패드만 주면은 진짜 공부를 안 하는 스타일이었는데 패드도 그냥 이제 부모님께 맡기고서 끝까지 열심히 했는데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목표가 좀 약간 높았는데 그러니까 내신으로는 조금 약간 아쉬웠던 상황이라 그러니까 스카이만 봤던 친구예요. 그래서 육논술을 쓰고 안 갔는데 그러니까 수능이 연대가 안정이 나와서 갔는데 이 친구는 어, 수능 역량도 원래도 되게 좀 약간 높았는데 꼼꼼하지 못해서 그냥 내신이 그냥 그러니까 비교 우위가 좀 약간 떨어지던 상황이었고 거기에다가 이 역량이 뛰어나고 그런 거를 이제 학교에서도 그런 사례가 좀 약간 많았던 그런 학교에서 좀 잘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 친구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학교 분위기가 좀 약간 정시형 학교였어요. 그래서 학생부는 되게 좋았는데 내신이 사였어요. 학생부는 그러니까 정말 좋았어요. 그 아, 아까 앞서 연고대 갔던 친구들에 비해 훨씬 좋았는데 네, 친구들도 많고 좀그 노는 거를 되게 좋아했는데 그러니까 이 친구도 그러니까 어쨌든 휴대폰이 있으니까 휴대폰 친구들을 만나는 상황이었죠. 그래서 휴대폰은 어 이렇게 이렇게 제주 지역에 있던 친구였는데 그래서 휴대폰을 제가 없애자라고 해서 휴대폰을 없앴고요. 근데도 막 육모가 막 한 삼육대 라인 그냥 그 정도 나왔어요. 그리고 구모가 이제 가천대 라인이 나왔고 어, 네, 얘는 그 심장이 되게 강해가지고서 뭐 정시로 자기가 잘 갈 거란 믿음이 있었고 수시는 무조건 높여 쓰겠다라고 해서 그냥 요 건대 라인 이제 위쪽으로 이제 학종을 쓰고 이제 다 떨어졌죠.
근데 이 친구의 특징은 어, 정말 끝까지 하루도 놓치지 않고 열심히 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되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, 그러니까 악에 바친 건 아니고 되게 악바리 근성이 <laughs> 있게 공부를 해가지고서 했는데, 그러니까 이 정시하는 친구들, 그 정시에서 성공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약간은 목표가 이렇게 높은데 그거를 하겠다는 좀 약간 악바리 근성이 있는 친구들, 그런 친구들이 잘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고이 친구들한테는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어 일단은 학습 동기 측면에서도 단기 목표로 이 중간고사, 기말고사가 어, 하는 역할이 커요. 그리고 그냥 학교를 우리가 이 다니면서 이거를 이 수행하면서 길러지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이 학년 때까지는 학교에서 내신과 학교 활동들을 열심히 챙겨보는 거를 권장을 드리는데, 나는 어 너무 정시가 좀 약간 압도적으로 유리하다라는 좀 약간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 정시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학생들 상황마다 워낙 다르기 때문에 이게 좀 이게 칼 잘라서 얘기하지는 않았는데, 만약에 저는 이게 유튜브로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은 그 제가 했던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는 어, 그러니까 준 컨설팅의 이 어, 수준으로 제가 답변 드릴 생각이거든요. 그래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 댓글로 편하게 어, 남겨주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이즈유 박정환 팀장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내일의 주인공은 바로 너이주.